예비하시는 하나님,
예비하시는 하나님, 예비하시는 하나님.
예비하시는 하나님. 예, 참 잘하셨어요. 이제 이건 다 순서지는 보지 마시고 제 얼굴 봐주십시오. 제 얼굴을. 저 얼굴 보입니까? 잘 보입니까?
네, 네, 예.
맨 뒤에 잘 들립니까? 예, 감사합니다. 어, 사람이 어, 태어날 때, 아기가 엄마 뱃속에서 태어나기 전에 아기는 엄마가 무엇을 하는지 무엇을 준비하는지 잘 몰라요. 어리기 때문에. 아직 안 태어났기 때문에. 그런데 엄마는 아기가 태어나기 전에 무엇을 준비해요? 태어나기 전에 뭘 준비해요? 예?
기저귀,
어, 기저귀 준비하고 또
배, 배내주거리,
우유병, 그렇지. 또 예?
못.
배내저고리, 맞아. 배내저고리. 또 어, 이부자리 뭐 이런 거. 성질 급한 사람은 신발까지 사나요? 자, 그래서 엄마가 아기가 태어나기 전에 미리 준비를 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 인간을 만든 주인이기 때문에 똑같이 우리 하나님도 여러분을 위해서 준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예비한다, 준비한다, 이거를 어, 이스라엘 말로 뭐라고 하느냐? 여호와는 하나님 이름이거든요. 여호와 이레, 이레는 준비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호와 이레라 그럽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하나님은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준비 다 해놨다 이 말이에요. 이해되십니까?
아멘.
그래서 우리가 어, 걱정을 많이 하잖아요. 걱정. 사람은 매일같이 걱정하며 살아가잖아요. 예? 어, 우리 학생들은, 고등학생들은 대학에 내가 원하는 대학에 갈 수 있을까 걱정하고, 또 대학생들은 졸업도 안 했는데 무슨 걱정합니까? 취업이 잘 될까 걱정하고, 또 취업된 사람은 뭐 걱정해요? 하, 결혼을 해야 되는데 얼굴도 못생겼고 키도 작아서 여자들이 안 붙네. 그래서 결혼을 걱정합니다. 취업 걱정해야죠. 결혼 걱정해야 되죠. 뭐 또 노인들은 무슨 걱정하느냐? 노후에 또 어떻게 먹고 사나, 노후에 어떻게 살아가나, 그런 걱정하고.
여러분, 사람은 늘 걱정하며 살아가는데 우리 예수를 믿으면은 걱정이 많이 없어져요. 아멘.
아멘.
여기 있는 신중열 목사는 이 보면은 성격이 아주 꼼꼼하고 좀 예민하고 완벽주의 그런 성격이었어요. 그래서 밤에 잘 때 제가 젊었을 때는 초시계가 째깍째깍 하는 것도 거슬려. 예? 그래서 어떤 때는 날밤을 새울 때도 있어. 그래서 저는요 완전히 눈도 쑥 들어가고 볼도 쑥 들어가고 광대뼈 툭 튀어나와서 삐쩍 말랐어. 허리가 얼마나 가늘었냐, 여자 허리보다 더 가늘었어. 그런데 제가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믿음이 딱 들어오니까 걱정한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 맞죠?
네.
예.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딱 믿으니까, 그래, 내가 걱정한다고 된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맡겨버리고 그냥 딱 마음을 딱 닫고 그냥 딱 그냥 자니까 그때부터 살이 찌더라고. 신경이 예민한 사람은 살이, 살이 안 쪄. 근데 마음이 편안해야 살이 쪄. 할렐루야.
네.
예. 그래가지고 결혼해가지고 아내가 날마다 맛있는 걸 해줘가지고 살이 얼마나 많이 쪘는지 팔십 킬로그램 가까이 육박돼가지고 제가 등산할 때요 못 올라갔어요. 힘들어서. 자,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예비하시는 하나님이다. 예비하시는 하나님은 다 준비하는. 그래서 저는요 그때 당시에 돈도 없고 직장도 변변찮고 또 군에도 못 안 갔다 왔고 저는 뭐 초라하게 그지 없었어요. 그런데 제가 제 형편이 너무 어려우니까 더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남들은 교회 일주일에 한 번 가면 저는 거의 매일 가다시피 했어요. 평일날에도 가고 수요일도 가고, 수요일도 수요예배 있잖아요. 금요일은 기도회가 있잖아요. 금요일도 가고, 그 다음에 토요일날 청년회 예배 가고, 일요일날 주일날 또 예배드리러 가고, 또 성가대 연습하고, 그리고는 나중에는 새벽기도까지 가고 매일같이 새벽기도. 이렇게 믿음이 자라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믿음이 성장하니까 하나님께 다 맡기는 거예요. 아멘. 믿음이 있으니까 걱정이 없어져요. 하나님이 다 해주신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불러서 신학교로 갔는데 등록금도 못 냈어. 등록금이 없는데 뭐. 구두 살 돈도 없어서 구두에 뒤꿈치에 구멍이 났어. 하도 걸어 다녀가지고.
그러니까 돌멩이 들어가니까 <laughs> 걸어다니면 더그덕 더그덕 소리가 나. 그러면 가다가 탁 구두 신발 벗어가지고 두드려서 돌멩이 빼내야 돼요. 이렇게 <clears throat> 어려운 시절이 있었어요. 집에서는 아버지가 예수 믿는다고, 장남이 예수 믿는다고 쫓아내가지고 집에서 쫓겨나서 추운 겨울에 난방도 안 되는 교회 유아실에서 샀어요. 그리고 새끼 밥을 못 먹고 그때 제가 아끼가면서 중국집에 가서 뭐 볶음밥, 짜장면 기름진 거 먹고 거기 추운 방에 자가지고 배도 차가운 데다가 설사가 나가지고 더 안 그래도 삐쩍 말랐는데 <laughs> 그렇게 살았어요. 그래도 기도를 어려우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나님이 나를 불렀으니 등록금도 주세요. 결혼도 해야 됩니다. 색칠도 붙여주세요. 그리고 집도 주세요. 결혼하려면은 결혼자금도 없는데 부조 좀 많이 나와가지고 <laughs> 방 하나 얻게 해주세요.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제 아내를요, 신학, 신학교에서 만났거든요. 그래서 아내가 연애를 하면서 제가 등록금 못 되는 거 알고 등록금을 다 대줬어. 마누라 잘 만났지? 어. 그리고 등록금이 해결됐어. 그래가지고 여러분 또 결혼도 됐죠. 결혼. 그럼 결혼하면 방이 있어야 하는데 우리 집이 가난해가지고 방 얻을 돈이 없어서 엄마한테 얘기했습니다. 부주 나오면 엄마 챙기지 말아. 나 방 얻어야 돼. 자취방이라도 하나 얻어야 돼. 나는 달세 안 돼. 내가 신학생이기 때문에 돈도 없어. 그래가지고 하나님께 그 당시에 부주 사백만 원 나오게 해달라고 그 당시에. 그래가지고 사백만 원 해봐야 자취방 하나 얻는 것밖에 안 돼. 그래도 달세 안 나가고 방 한 칸 얻었어. 그리고요, 쪼매난 방을 얻어놓으니까 이제 신혼살림을 하는데 가구 농도 사야 되고 하는데 농도 새 거 살 돈이 없어. 중고로 사야 돼. 그런데 농이요, 창문이 작아 안 들어가. 다시 반품해가 바꿔가 작은 걸로 이렇게 살았어. 완전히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이 도와주셔가지고 오늘까지 이르게 됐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는 걱정하지만 하나님은 다 결혼할 대상도 준비해놓고 또, 어, 등록금도 하나님이 준비해놓고 다 하나님은 준비하신다. 믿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아직 결혼 안 했지만은 크게 나는 걱정 안 해. 기도하면 돼요. 기도하면 <clears throat> 하나님이 사 절에 가요. 잠깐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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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배터리가 문제가 아니고 스피커가 지금 충전이 안 됐어요. 제 목소리 크니까 잘 들리죠? 네, 오늘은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뭐냐? 설교 제목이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지옥 안 가도록, 우리가 천국 가도록 하나님이 독생자 아들 예수님을 보내가지고 십자가 지시고 피 흘려 죽으시고 여러분의 죄값을 다 갚아버렸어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의 모든 저주를 다 가져가셨어요. 예수님. 이제 여러분이 예수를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여러분은 천국에 갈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무덤에 갔는데 며칠 만에 살아났느냐? 삼 일 만에 살아났어요. 살아난 것을 부활이라 그래요.
아멘.
부활.
아멘.
예수님이 부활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잠깐 있다가 또 죽은 게 아니고 영원히 안 죽으시고 많은 사십 일 동안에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예수를 믿어야 구원받는다고 가르치다가 하늘로 가셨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시면서 뭐라고 하냐? 나는 다시 내가 와 있던 곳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는 천국으로 간다. 가면은 먼저 가서 너희를 위하여, 예수님은 여러분들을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노니. 처소. 처소가 뭐예요? 집. 여러분은 이 땅에도 집이 있잖아요. 뭐 전세가 있든 달세가 있든 아니면은 뭐 건물을 뭐 건물주가 되든 집이 있잖아요. 천국에도 집이 있어요. 천국의 집은요, 황금과 보석으로 된 집이야. 좋겠죠? 그리고 천국에는요, 늙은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젊은 사람이 없어. 그리고 인상 쓰는 사람도 없어. 화내는 사람도 없어. 왜? 너무나도 행복하기 때문에.
기쁨이 충만하고 늘 웃고 얼굴이 환하고 거기다 빛까지 나, 빛이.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이 여러분보다 먼저 천국에 가셔가지고 여러분이 오면은 살 집을 짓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엄마가 아기가 뱃속에 있을 때 아직 안 태어났지만은 배냇저고리 기저귀 여러 가지를 준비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이 땅에서도 준비하지만 앞으로 여러분이 천국에 오면 여러분이 살아갈 집도 짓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 혼자서 짓는 게 아니라 예수님은 총감독이야.
아멘.
천사들이 짓고 있어요. 재료가 뭐냐? 황금 보석이에요. 이 땅에 있는 황금 보석하고 달라요. 이 땅에 있는 황금 보석은 전기불이나 태양빛이 없으면 깜깜한 데서는 빛이 나요, 안 나요?
안 납니다.
안 나지. 황금이라도 빛이 안 나지. 불을 켜야 반사돼가지고 우리 눈에 들어와서 반짝반짝, 야 멋있다 그러네. 맞지요?
네.
근데 천국에 있는 황금은 어떤 황금이냐? 유리같이 아주 맑으면서 빛이 나요. 불을 꺼도 깜깜해도 그 자체가 빛을 내. 전기불처럼 빛을 내. 이해되십니까?
네.
그러니까 이 땅에 있는 황금하고 달라. 그리고요, 아름다운 보석으로 만들어져 가지고 그 안에는 가구도 있고 멋있게 바닥이 전부 황금으로 반짝반짝 빛나고 꽃들이 노래를 하고 천사들이 찬양하고 여러분이 살 집을 천사가 지금 열심히 짓고 있다는 겁니다.
아멘.
그런데 집이 크기가 다를까 똑같을까? 왜 다를까요?
다릅니다.
우리가 천국 가는 거는 여러분이 착해서가 아니고 여러분의 공로가 아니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여러분은 그저 공짜로 은혜로 가는 겁니다. 그러나 하늘나라 가면 하나님이 행한 대로 갚아준다 하는 상이 있어요. 그 상은 여러분이 하는 대로 갚아줘요. 어떤 사람은 집이 크고 어떤 사람은 집이 조그만하고 어떤 사람은 지붕도 없어. 짓다가 말았어. 왜 그러냐? 여러분이 교회 가면은, 야, 교회 가면은 헌금 내라 그러더라, 돈 내라 그러더라. 그래가지고 나도 옛날에 그랬거든. 교회 안 가게. 그런데 여러분이 몰라서 그렇죠. 그거요, 하나님이, 하나님 얼마나 부자인데 우주 만물이 다 하나님 건데 하나님이 여러분이 헌금 낸다고 그거 가지고 뭐 하나님이 뭐 슈퍼마켓 가서 뭐 사 먹을 것 같습니까? 다 헌금 가지고 어려운 사람 도와주고 이런 일 하잖아요. 우리 교회가 좋은 일 하잖아요. 그런데 그 헌금은 그렇게 쓰지만은 여러분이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든지 뭐 또 이제 어르신들이 또 쌀을 가오는 분도 있고 또 뭐 농사지가 조금 가오는 분도 있고 한데 이것이 없어지는 게 아니야. 하늘에 다 기록을 해서 천국에 여러분의 집에 재료가 되는 거야. 재료가. 여러분이 예수 믿으면 천국 가잖아요.
아멘.
천국 가면은 거기에 보석 황금으로 된 집이 있는데 그게 전부 보석 황금 재료가 돼가지고 여러분의 집이 큰 사람은 많은 좋은 일을 많이 했다는 얘기고 집이 적다는 것은 그만큼 일을 적게 했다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아멘.
그러니까 뭐 여러분 꼭 뭐 돈이 있어야 좋은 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입만 가지고도 좋은 일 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느냐? 예수 믿어라. 예수 믿어야 천국 간다. 이렇게 전도하는 상급이 어마어마하게 커요.
아멘.
제가 여기 온 거는 목적이 뭐냐? 물론 밥도 드리지만은 여러분을 전도하기 위해서 온 거예요. 전도. 여러분을 다 지옥 가면 안 되니까 천국 보내기 위해서 전도하러 왔습니다. 아멘.
아멘.
그럼 목사만 전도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도 이제 예수를 믿었잖아요. 그럼 여러분도 다른 사람에게 야야야 무료급식 안 가보자. 야야 말씀 참 좋다. 이렇게 여러분이 모시고 오는 것만 해도 여러분은 하늘에 상급이 쌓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으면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잖아요.
아멘.
기도. 기도하는데 돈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되지요.
입만 있으면 되잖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 신중현 목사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 무료급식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 가족들이 다 천국 갈 수 있도록 기도하는 거, 내 친구도 같이 천국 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기도하는 거, 이것도 상이 있어요.
아멘.
성경에 예수님이 뭐라고 했느냐? 지극히 작은 소자에게, 보잘것없는 사람에게 예수 이름으로 냉수 한 그릇 대접하는 것도 결코 상을 잃지 않는다 그랬어요.
아멘.
다 상이 있다는 겁니다.
아멘.
이해되시지요?
네, 아멘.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보다 먼저 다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다 예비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아, 내가 앞으로 장차 내 고향은, 육신의 고향은 뭐, 뭐 강원도든지 울산이든지 있지만은 우리 영혼이 죽고 난 다음에 우리 영혼이 가는 고향은 어디냐? 바로 천국이라는 거예요. 천국. 할렐루야. 이 땅의 고향은 잠깐이에요.
아멘.
그러나 천국에 가는 고향은 영원히 영원히 여러분 백 년 천 년도 아니고 여러분도 아니고 영원히 여러분 끝이 없이 행복하게 지낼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다 예수 믿으시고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준비하신 것을 이해하시고 열심히.
하늘에다가 보화를 쌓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땅에다가 다 사나 마냐, 부동산 좀 보기 마냐 다 죽고 나면 그거 다 가지고 천국 갑니까? 못 가요. 그래서 똑똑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하늘에다가 보화를 쌓는 거예요. 믿습니까?
아멘.
원래 십일월 마지막 주에 제가 캄보디아 갑니다. 외국에 왜 가느냐? 복음 전하러 갑니다. 전도하러 갑니다. 거기에는 목사들을 모아놓고 목사들을 다 칠팔십 명 모아놓고 이틀 동안 꼬박 말씀 전하고. 그런데 다른 우리나라 같으면 다른 데 내가 가면 강사를 받아요. 내가 강사를 비싸도 어, 강사를 받는데 거기는 강사를 받는 게 아니라 내 돈으로 항공료 드려야 되고 내가 숙박 내가 돈 다 내야 되고 거기 있는 목사님들 다 또, 어, 그 대접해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나한테 상주니까 돈 안 드는 거예요. 아멘. 어, 지금 여러분이 이렇게 섬기는 것도 하나님이 다 점수를 매기고 있어요. 여러분도 천국에 가서 부자 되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에서 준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정말로 앞으로 이 땅에서 집 한 채 없더라도 천국에 가면은 다 여러분 그냥 우리는 그 저 한 집에 아들, 딸, 뭐 며느리 이렇게 사는 사람이 있지만은 천국에 가면 그런 게 아니고 한 사람당 집 한 채야. 한 사람당. 큰 방 작은 방이 아니고 한 사람당 집 한 채 주는데 집이 큰 사람은 참 얼마나 성이 큰지 걸어서 다 못 다녀. 비행기로 다녀야 한 바퀴 돌 정도로 그만큼 커요. 정말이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하늘나라에 보화사시기 바랍니다. 자, 다 눈 감으시고 저를 따라 기도해 주세요.
아멘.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어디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고 방황하며 지냈습니다. 오늘 목사님을 통하여 하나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모십니다. 예수님께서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을 믿습니다. 예수님, 지금 내 마음속에 들어와 주세요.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해 주세요. 저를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이제는 다 쓰레기통에 주시고 의자는 제자리로 주시기 바랍니다.
미끄럽습니다. 밖으로 가면 계단 미끄러워집니다.